한 마리 물고기가 물을 흐린다 라는 뜻을 가진 사자성어 일어탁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한 사람의 그릇된 행동이 전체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뜻으로도 해석됩니다. 조직, 사회, 집단 등에서 한 사람의 악행이나 실수가 모두에게 피해를 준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. 후한서 순우공전에 다음과 같은 표현이 등장합니다. 일어지성, 패백인지효, 일언지실, 상만인지청. 생선 한 마리의 비린내가 백 사람의 요리를 망치고 한마디 실언이 만 사람의 귀를 상하게 한다. 여기서 일어지성은 한 마리 생선의 냄새만으로도 전체 음식의 맛을 망칠 수 있다는 뜻이며 이 사자성어 일어탁수도 같은 맥락의 비유입니다. 또한 중국 고전 대대례에도 비슷한 표현이 등장합니다. 썩은 생선 한 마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옛날 어느 마을에 백 명이 함께 음식을 장만하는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. 온갖 재료들이 모였고 사람들은 힘을 합쳐 국을 끓였습니다. 그런데 누군가 썩은 생선, 생선 한 마리를 몰래 넣었습니다. 결국 냄새가 퍼졌고 국은 모두 못 먹게 되었습니다. 어르신이 말했습니다. 한 마리 물고기가 물을 흐리듯 한 사람의 부주의가 백 사람의 수고를 망쳤구나. 이 이야기는 훗날 일어탁수라는 말로 남아서 조직의 단결과 책임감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. 부정적인 사례입니다. 팀 프로젝트에서 한 사람이 일을 소홀히 하여 전체 결과물이 낮은 평가를 받는 경우, 학교에서 한 학생의 일탈로 반 전체가 단체 벌을 받는 상황, 기업의 한 직원이 부정을 저질러 회사 전체의 이미지가 실추되는 경우입니다. 교훈을 보겠습니다. 집단은 연결되어 있다. 작은 구멍이 배를 침몰시킨다. 공동체 의식의 중요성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. 한 줄 명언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의 썩은 생선이 백 사람의 식탁을 버릴 수 있다. 오늘은 일어탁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